F G H I J K L M N O P Q R M T U V W N Y and Z. 너말 너말 A B C 우리 함께 만나요.
우, 잘한다. 또 뭐 알아요, 너?
음, 반, 이제 몸, 동대, 또, 이제 등장민우야야.
요 선생님 노래도 있어?
응, 이다, 이다, 의다, 땡땡, 의다, 의다, 땡땡.
그건 또 뭐야?
곰 세 마리는?
공대마야야, 공대마야가 한 집에 있어. 아빠 곰, 엄마 곰, 아기 곰. 아빠 곰은 둥둥해, 엄마 곰은 날씬해, 아기 곰은 너무 귀여워. 피죽, 그 뭐지? 그 뭐야?
으쓱, 으쓱, 잘한다.
으뜨으뜨 잘한다. 건, 건, 아, 아까 지나가?
반짝반짝. 그거 한 번, 한 번 더 해봐.
음, 큰, 은, 별 아름답게 지내. 돈독하는 게더도 똑똑하는 게더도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네. 아, 야, 아, 야, 나, 상아 또요 또요 귀여운 또요 또요 또, 또 아기상 또요 또요
아기 상어 뚜루루뚜루.
아니야, 받았어.
또 아기 바다 또 또요 또요 또 아기 상어 엄마 상어 또요 또요 또 엄마 엄마 이 그리고 어여쁜 또요 또요 또 바다 또 또요 또요 또 아기 엄마 상어 아빠 상어 또요 또요 또
아빠 상어 다음에 할머니 상어야.
응? 아, 아빠 상어 또요 또요 또 아, 이, 이미 딴 또요 또요 또 바다 또 또요 또요 또 어. 그 다음에 뭐야?
상어. 그다음 할머니 상어.
할머니 상어 할머니 상어 또요 또요 또 귀 따당한 그 또요 또요 또 바다 또 또요 또요 또 할머니 상어 이거다 할아버지 상어 할아버지 상어 또요 또요 또 이, 이, 이제 뭐야?
응. 응. 어여쁜.
아니잖아.
아니야, 맞아.
아니잖아.
아니야.
무서운.
무서운,
아닌데 무서운?
멋쟁이.
아니야.
무서운 뚜루뚜 할아버지 상어.
아니야.
우리는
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 오버하지 마, 오버하지 마, 오버하지 마, 오버하지 마, 오버하지 마.
또.